무릎 주위에는 여러 근육이 있어 체중을 지탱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한다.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으로는 먼저 허벅지 앞과 뒤에 대퇴사두근과 슬굴곡근, 엉덩이 부분의 둔근, 그리고 무릎 아래에 비복근 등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잘 발달해 있어야 걷고 서고 뛰거나 움직일 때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. 특히 허벅지 근육인 대퇴사두근이 약해지면 무릎이 과하게 굽혀지거나 뒤로 꺾이고 또 무릎이 흔들리며 통증을 유발하게 된다.